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체계 개발 승인 이런 주제와 미 공군이 드디어 T7A 훈련기로 교육생들을 교육시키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체계 개발 계획이 승인됐다는 소식, 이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매 생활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KF-X 사업을 할 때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등 무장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이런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대부분의 밀매들은 우선 전투기가 나오게 되면은 무장이 필요하니까 외국산을 먼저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국산 개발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전투기가 국산인데 무장도 국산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국산 개발을 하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공대공 무장은 일단 미티어를 먼저 인티를 하는 걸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장이라는 것이 전투기가 개발이 끝나야지 무장 개발을 결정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런데 KF-21이 성공할지 안 할지 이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자신 있게 나서지는 못한 거죠. 그러니까 2021년도에 KF-21 전투기 개발 일정을 보니까 무장도 개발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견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투기 개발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세우지 못한 겁니다. 그러다가 작년에서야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확정을 했던 거죠. 제가 예산이 어떻게 집행됐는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절차에 따른다면 일단 선행 연구는 끝나고 탐색 개발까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체계 개발이 들어가는 겁니다. 체계 개발은 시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체계 개발이 원래는 올해가 아닌 작년에 결정됐어야 하는데 작년에 갑자기 계엄령이 선포되는 바람에 유야무야 집행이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군 당국은 그래도 늦은 계획에 또 1년이 늦어지고 다시 언제 결정될지 모르니까 몸이 다른 겁니다. 그래가지고 군 당국이 예산을 확보해라 이런 과제 아래 일치 단결해가지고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온 힘을 쏟았기 때문에 이번 171차 방추위에서 통과가 된 겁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공대함 미사일 개발은 제동이 걸렸죠. 중단된 겁니다. 그런데다가 얼마 전에 인도하고 파키스탄의 공중전에서 중국제 PL 계통의 공대공 미사일에 라팔 전투기가 격추되는 걸 보고 공대공 미사일의 기본적인 요건은 어느 정도가 돼야 된다. 이게 지금 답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성능에 대한 민감한 사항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군대만 지금 그렇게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KF-21을 도입해 가겠다는 외국에서도 공대공 미사일의 속도가 얼마냐, 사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 이거를 더 길게 해라, 빠르게 해라 이런 요구를 지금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KF-21 전투기를 도입해갈 나라들이 무장까지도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전투기를 한국이 동의해서 수입을 해가는데 무장이 한국제가 아닐 경우 무장을 판매하는 나라에서 아, 저 나라는 안 돼 이렇게 거부를 해버리면은 무장 없는 전투기만 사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우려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KF-21에 장착이 돼야 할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이런 걸 우선적으로 개발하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체계 개발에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기본 설계에 대한 검토, 그 다음에 상세 설계에 대한 검토, 개발 시험 평가, 운용 시험 평가 이런 걸 다 거쳐가지고 전투용 적합 판정과 양산하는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내년부터 2033년까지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양산은 2033년부터 2038년까지 하기 때문에 KF-21에 대한 수출, 그러니까 전투기가 양도되는 시기는 2033년이 넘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 전에 계약이 돼가지고 전투기를 예약받은 대로 순서대로 생산을 할 수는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무장이 인티되고 전투 적합 판정을 받아야지 수출이 또 되니까 문제가 크게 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공대공 미사일이나 공대지 미사일 개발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정이 delay 되게 되면은 전투기를 사가는 나라 입장에서는 큰일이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나라의 공중 전력에 대한 전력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공대공이나 공대지 미사일 개발이 끝났다. 그리고 전투 적합 판정도 받고 모든 인증 절차가 끝났다. 그때 가야지만 수출이 제대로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체계 개발에 대한 계획이 추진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사업 주체가 어딘지 이게 또 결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LIG와 현대로템이 공동으로 공대공 미사일의 엔진을 개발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일단 LIG와 현대로템은 공대공 미사일 추진 기관에 우선 협상자로 선정됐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인데 아직 확정된 거는 아닙니다. 이 두 회사는 이제 힘을 합쳐서 ducted ramjet 엔진을 개발하는 거죠. 이 미티어 미사일을 보면은 완전하게 개발이 끝난 게 17년이나 걸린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7, 8년에 만든다 이런 계획을 잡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무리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지만 한국 업체에서는 가능하다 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하여간 말이 많던 공대공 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방추위에서 공식적으로 추진됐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드디어 미 공군이 T7A 훈련기로 공군 조종사 교육생들을 교육할 준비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종사들 훈련 계획을 개편하는 그런 계획에 착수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구식 훈련기와 신형 T7A 훈련기가 완전 다른 기체입니다. 구조가. 아직까지 T7A로 교육을 하려면 2년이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공군은 T7A가 도착하자마자 바로 교육에 들어갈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해서 시간을 아끼겠다, 이런 의도가 있는 거죠. 앞으로 미 공군에 도착할 T7A 훈련기는 351대라고 합니다. 지금 미 공군이 T7A 훈련기를 얼마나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가 하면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T-38 훈련기가 거의 기체가 60년이 다 된다고 합니다. 완전 구식 스타일의 전투기를 몰던 조종사들이 교육을 받던 그런 훈련기인 겁니다. T-38 훈련기로 교육을 받고 그 교육을 받은 조종사들이 운영을 했던 전투기들이 퇴역한 지가 벌써 30년이 지났다니까 얼마나 미 공군이 신형 훈련기를 기다렸겠습니까? 그러니까 T-38 훈련기로 어떻게 해서 활주를 하고 어떻게 해서 이륙을 하고 어떻게 해서 착륙을 한다. 이 정도 이외에는 가르칠 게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전투기가 F-22, F-35 이런 기종을 다뤄야 되는데 T-38로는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공군의 입장에서 T-7A가 개발 과정에서 계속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원래 내년부터 교육이 시작돼야 되는데 1년 더 연장을 했다는 그 사실에 공군 수뇌부는 말도 못하게 지금 분노를 하고 있지만 훈련기를 공급하는 보잉의 처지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보잉이 약속했던 6대의 시제기의 납품은 다 끝났다고 합니다. 올해 12월 5일경에 올해 12월 5일에 보잉의 첫 번째 훈련기가 미 공군에 납품되는데 이 훈련기가 교육을 하기 위한 게 아니랍니다. 일단 교관과 정비사들이 신형 훈련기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그 용도로 먼저 들어온다고 합니다. 첫 번째 도착하는 훈련기는 매일 매일 비행을 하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종사들 훈련만 있는 게 아니라 정비사들에 대한 훈련도 있기 때문에 정비사들을 위한 정비 교육도 해야 된다고 하니까 비행 조종 교관들과 정비 교관들 사이에도 먼저 자기들이 하겠다 이런 작은 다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훈련기가 도착하는 거는 2026년 봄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2027년 8월 초까지 조종 훈련생들을 교육할 정도의 훈련기가 다 도착을 할 거라고 지금 하는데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보잉은 연간 48대에서 60대 정도를 납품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공군이 모든 조종 교육생들과 정비 교육생들에 대한 교육을 충분히 할 정도를 끝내려면 몇 년이 더 걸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군은 최소한의 도입되는 T7 훈련기와 T38 훈련기를 잘 배정을 해서 어떻게 교육을 시킬 것인가, 여기에 대한 준비를 지금부터 시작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